스타일 옵션 유무의 차이점에 이어서 이번에는 노블레스와 시그니처의 차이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노블레스에서 시그니처로 올라가게 되면 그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스타일 옵션이 기본 적용됩니다. 헤드램프, 그리고 엘이디 방향지시등, 이십 인치 휠 타이어, rear 엘이디 램프, 엘이디 방향지시등. 스타일에 적용되는 것들이 노블레스에서는 옵션이었지만 시그니처에서는 기본 품목에 들어가 있어요. 추가로 어떤 부분들이 또 시그니처의 기본 사양으로 적용되어 있는지, 그리고 시그니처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뭐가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후면부인데요. 이 스타일 옵션이 기본 적용된다고 말씀드렸죠. 그러면 이 리어 램프와 엘이디 방향지시등이 바뀔 겁니다. 그리고 추가로 후진 가이드 램프라고 있어요. 쏘렌토는 아래쪽에 후진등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노블레스 트림까지는 여기에 그냥 램프만 켜지는 방식이에요. 그런데 시그니처 트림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램프가 바닥에 그림을 그려줍니다. 후진 가이드 램프라고 하는데 바닥에 그림을 그려주면서 어, 이 차가 후진하고 있다. 그리고 어, 측면에서 오는 사람들이 봤을 때 이 가이드 램프를 보고 아, 이 차가 후진하고 있구나, 여기로 오고 있구나, 이렇게 안내해 줄 수 있는 어, 그런 가이드 램프가 시그니처에서는 켜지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이 있는데 센터 룸미러 있죠. 거기에 디지털 센터 미러로 바뀌면서 뒤쪽에 카메라 하나가 장착됩니다. 노블레스에서는 이 디지털 센터 미러 선택할 수 없고요. 시그니처에서는 디지털 센터 미러가 기본 적용되는데 여기에 카메라 하나가 달려요. 그런데 카메라만 달리는 것 뿐만이 아니고 저도 이 차를 보고 알게 됐습니다. 이거는 가격표에도 나와 있지 않고 카탈로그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. 이 보조 제동등, 보조 제동등의 크기가 달라집니다. 지금 이 차는 노블레스 트림인데 보조 제동등이 요만하게 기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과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데 시그니처에서는 이 보조 제동등이 더 길어져요. 이만큼 길어집니다. 이만큼 더 길어지면서 가운데 카메라까지 달리는 겁니다. 요거는 제 생각에 이거 가격표나 카탈로그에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표시가 안 돼 있어요. 꼭 알고 계셔야 돼요. 요거 가격표에 없는 겁니다. 디지털 센터 미러가 들어가면서 이 스포일러 안에 들어가는 보조 제동등 크기 자체가 달라집니다. 더 길어져요. 그게 시그니처와 노블레스의 또 차이점이고요. 자, 그리고 이 차는 일 열은 이중접합 유리입니다. 일 열은 이중접합 유리예요. 이 열은 단면 유리입니다. 유리가 하나예요. 그런데 시그니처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, 시그니처로 트림을 올라가게 되면 이 열까지 이중접합 유리입니다. 지금 설명드리는 부분들은 옵션으로도 선택이 불가능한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스타일 옵션은 선택할 수 있지만 지금 뭐 이중접합 유리, 디지털 센터 미러, 그리고 후진 가이드 램프 이런 것들은 선택이 안 되는 품목입니다. 유리도 다르게 생겼어요. 이 열 유리만 다르게 생겼습니다. 자, 그리고 메탈 door scuff. 지금 이 차는 이 door scuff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쏘렌토 특유의 무늬도 있고 쏘렌토 글자도 적혀 있지만 메탈 소재는 아니에요. 그런데 시그니처는 이 부분이 메탈 소재로 들어갑니다. 운전석, 조수석, 뒷좌석 모두 다 메탈 소재로 들어가고요. 그리고 페달 보시면 페달도 이 차는 플라스틱 고무 페달로 되어 있거든요. 브레이크는 고무, 악셀은 플라스틱. 그런데 이 시그니처로 올라가게 되면 이 부분도 메탈 소재로 미끄럼 방지도 들어가고 모양도 좀 이쁜 메탈 소재로 변경됩니다. 자, 그리고 스티어링 휠 조절하는 이 레버가 노블레스까지는 이렇게 수동식입니다. 수동식. 앞으로 나오고 뒤로 들어가고 잠그고. 그런데 시그니처에서는 이것도 전동식으로 움직입니다. 전동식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이 들어가죠. 요것도 차이점이고요. 그리고 실내에 탔을 때 이 A pillar 부분하고 이 B pillar 부분, 이 부분이 노블레스 trim은 플라스틱 소재입니다. 플라스틱 소재. 그런데 시그니처부터는 이 부분이 직물로 들어갑니다. 이 천장에 들어가 있는 이, 이 직물 마감재가 그대로 A 필러까지 그리고 B 필러까지 내려오는 게 시그니처에만 적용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시동을 켜고 램프를 켜보면 이 차는 무드 램프가 들어오지 않습니다. 하지만 시그니처 trim에서는 어, 이 부분에 무드 램프가 켜지죠. 이 부분에 여기에 센터 trim에 무드 램프가 쭉 길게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저기 옆쪽에도 무드 램프가 켜지는데 노블레스 trim에서는 무드 램프가 켜지지 않습니다. 노블레스 trim에는 무드 램프를 추가할 수조차 없어요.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들이 이 노블레스와 시그니처의 차이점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블레스에서는 때려 죽어도 추가할 수 없는 옵션이 있습니다. 다른 옵션은 다 시그니처랑 동일하게 선택할 수 있는데 노블레스에서는 선택할 수 없는 옵션, 추가할 수 없는 옵션, 바로 컴포트라는 옵션입니다. 컴포트라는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광고나 카탈로그에서 봤던 여기에 빗살무늬 들어가는 거, 나파 가죽 시트를 추가할 수 있어요. 컴포트 옵션에 추가되는 건데 노블레스에서는 그 컴포트 옵션을 추가할 수 없기 때문에 시트는 이렇게 생긴 거 고정입니다. 색깔만 다르게 할 수 있어요. 질감이라던가 그다음에 퀼팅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노블레스는 고정인데 시그니처는 컴포트 옵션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는 게 있죠. 이 나파 가죽 말고도 relaxation 시트, 그리고 사방향 허리 지지대, leg support, 허리 부분을 잡아주는, 여기를 쫙 조여주는 그 시트가 빠지게 됩니다. 그리고 relaxation 시트, 버튼 하나로 누워지는 기능, 그것도 노블레스에서는 선택할 수 없죠. 컴포트에 적용되는 옵션이고요. 에르고 모션 시트, 에르고 모션 시트는 여기에 버튼이 좀 다르게 들어가는데요. 이 세트 버튼이 빠지고 에르고, 모, 에르고 모션 시트 버튼이 들어가는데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면 엉덩이 부분을 두드려주고 허리 부분을 두드려주고 하는 그 안마 시트라고 하는, 예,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는데 그 기능도 추가할 수가 없습니다. 노블레스에서는 시그니처에서만 적용이 가능한 옵션이에요. 자, 그리고 컴포트 옵션에 추가되는 것 중에 하나가 더 이 천장에 스웨이드 내장재 들어가는 거, 그것도 꽤 고급스럽습니다. 추가하게 되면 꽤 고급스러운데 노블레스에서는 선택할 수 없고 시그니처에서는 컴포트 옵션에 들어가는 옵션입니다.
스웨이드 내장재, 이것도 차이가 나죠. 자, 이번 영상은 노블레스와 시그니처의 차이점을 설명해 드렸습니다. 대부분의 옵션은 노블레스에서도 추가해서 선택할 수 있지만 시그니처에만 적용되는 기본 옵션도 있고 시그니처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컴포트라는 옵션이 있습니다. 어, 이 내용들을 설명드렸고요. 혹시 쏘렌토 구매하실 분들 중에서 이 노블레스냐 시그니처냐, 그리고 노블레스와 시그니처의 차이점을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서 트림이나 옵션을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